한 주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잘 마무리해서 거룩한 주일을 맞이할 수 있기 바랍니다. 찬송가 이십 장입니다. 찬송가 이십 장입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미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계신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모세가 이르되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하니 그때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하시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니라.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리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라, 데려가려 하노라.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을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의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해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오늘은 한 사람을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준비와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모세는 미디안 땅에서 결혼하고 양을 치는 목자로 살게 되었습니다. 그 땅은 건조한 땅, 또 폐허와 같은 그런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여호와께서 떨기나무 가운데 불꽃 안에 나타나셨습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였습니다.
떨기나무는 가시덤불과 같은 것이기 때문에 길어봤자 몇 분이면 다 타버립니다. 그 건조한 땅에서 불이 붙으면 얼마나 가겠습니까? 그런데 모세가 불 붙은 걸 보고 다른 일을 하고 있다가 다시 돌이켜 봤을 때 또 계속해서 불이 꺼지지 않았습니다. 이상했습니다. 그래서 가서 보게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가운데서 모세를 불러 모세야 모세야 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모세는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대답했고 하나님께서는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건조한 땅, 황폐한 땅이 하나님이 임재하니까 거룩한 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너의 하나님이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어깨가 두려워서 엎드려 있었습니다. 얼굴을 가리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보고 그들의 감독자로 인해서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내려 데려가려 한다라고 하나님의 계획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이제는 가라는 것입니다. 누구한테 가라는 겁니까? 모세에게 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을 들었고 그들이 괴롭히는 학대를 내가 보았기 때문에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광야에서 목동을 하고 있던 모세를 하나님이 임재하니까 하나님의 지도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뭐라고 합니까? 내가 누구기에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리이까? 하나님이 임재해서 그를 지도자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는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내가 누구기에 애굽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인도해 내리까라고 말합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반드시 너와 함께 내가 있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는 후에 바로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것이 바로 내가 너를 보낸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황폐한 땅일지라도 하나님이 임재하면 그 땅이 하나님이 땅, 거룩한 땅이 되고 아무리 부족한 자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하면 그는 하나님의 지도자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순종하는 일이고 아멘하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당하는 고통과 고난을 뭘 위해서 그렇게 허락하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쓰심을 위한 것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부르실 때 아멘하는 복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니 거룩한 땅이 되고 하나님이 부르니 하나님의 지도자가 되었음을 봅니다. 주님, 우리들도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준비되어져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도자가 되도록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하시고 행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말씀 묵상입니다. 하나님이 팔십 세 노인 모세를 지도자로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 내가 겪는 깊은 어둠의 시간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쓰임 받을까요? 부르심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모세에게 하나님은 어떤 약속을 주셨나요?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순종할 일은 무엇인가요? 묵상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샬롬.